안녕하세요. 루시파크 루시예요. 오늘은 제가 살짝 캐주얼 룩을 입고 왔습니다. 이렇게 스트리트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살짝 신비해 보이는 눈 화장에 포인트를 맞췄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얼굴이 부어있어요. 지금 2시 넘었는데. <laughs> 먼저 선크림 먼저 바를게요. 이거는 땡큐파머 제품이고 선 에센스예요. 재채기 나올 것 같아. 이게 자외선 차단제인데 꼭 느낌이 수분크림 바르는 그런 느낌이라서 화장도 오히려 잘 먹는 것 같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베이스는 정샘물 에센셜 스타실러 파운데이션 미디엄 색깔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뿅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나와요. 그럼 이걸 갖고 이렇게 팡팡팡 두드려주면 돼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다. 근데 안에서 보기엔 또 그렇고 나가면 엄청 춥겠죠? 여기는 제 동생 방인데 제 방에 햇볕이 잘 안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동생 없는 틈을 타서. 동생 있으면 쫓겨나니까 없을 때 이렇게 찍어야 돼요. 지금 한 차례 트러블 폭풍이 지나가고 난 후라서 이렇게 트러블 자국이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잡티를 커버하는데 좀 중점을 둘 거예요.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은. 본격적인 잡티 커버는 이걸로 해줄게요. 클리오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아, 진짜 트러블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 이걸 뭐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중학교 때부터 계속 피부과 다니고 그랬는데 이게 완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좀 컨디션이 안 좋다, 뭐 날씨가 좀 바뀌었다 싶으면 금방 이렇게 올라오니까 항상 긴장을 하면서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손으로 이렇게 경계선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티 커버를 열심히 해줬고 스틱을 사용해서 contouring을 살짝 해볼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스펀지로 살짝살짝 펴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제 치크를 살짝 입혀볼게요. 치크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이렇게 브러쉬로 쓸어준 다음에 볼 중앙 부분에만 톡톡톡톡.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의 블러셔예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이거 되게 좋아요. 봐봐요. 심이 요만해요. 엄청 얇죠? 그래서 눈썹을 한 가닥 한 가닥 그릴 수 있어요. 저처럼 눈썹 없는 사람들한테 진짜 좋은. 특히 저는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눈썹 앞머리를 그냥 펜슬로 그리면 여기가 뭔가 뭉툭해 보이고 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눈썹 앞머리를 진짜 눈썹 있는 것처럼 표현할 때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이 생겼습니다. <laughs> 이제 눈화장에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뭔가 렌즈를 끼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 오늘은 그레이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식을 해가지고 다시는 렌즈를 낄 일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메이크업에 따라서 렌즈 이렇게 끼는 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에는 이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색깔이 되게 데일리하면서도 화려해요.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 두 번째 컬러로 눈 전체를 입혀줄게요. 눈 밑에도 똑같이 색감을 입혀줄게요. 색감을? <laughs> 색감을. 이게 색깔이 베이지 브라운 그런 색깔인데 살짝 벽돌 색깔 같은 그런 느낌도 돌아서 되게 따뜻해 보이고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냥 베이스용으로 쓰려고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좀 어두운 그레이, 브라운 그런 색상을 사용해서 눈에 음영을 한번 줘볼게요. 여기 펄 중에 하나, 둘, 세 번째 이 색상 사용해서 눈 언더에 살짝 얹어볼게요.
이 똑같은 펄을 눈두덩이 중간에도 이거 펄가루가 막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밀착 잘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아이라인을 해볼게요. 아이라인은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펜슬 아이라이너인데 되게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안 지워지고. 이렇게 눈꼬리 라인을 먼저 잡아두고 여기 이렇게 살살살 채워가면 돼요. 이제 여기서 반대쪽 눈도 아이라인 높이를 맞춰줘야 되는데 저는 원래가 이쪽 눈이 조금 더 올라간 짝눈이라서 이때 되게 신중해야 돼요. 자, 이렇게 눈꼬리를 한껏 빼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줬고 언더는 여기 점막에서 앞머리에서 눈동자까지, 딱 앞머리에서 눈동자까지 이만큼만 칠해줄게요. 뒤에까지 막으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눈을 또렷하게 연출해줬고 뷰러로 속눈썹 살짝만 올려볼게요. 속눈썹 붙일 거라서 너무 꼼꼼히 안 해도 돼요. 이제 마스카라로 아래 위 속눈썹을 한 번씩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부족한 부분은 페이크 래쉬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다 끝이 났고 치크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조금 더 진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스틱 쉐딩으로 살짝 코 쪽에 쉐딩을 넣어주고 이제 마지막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은 클리오 로즈힐 제품 사용할 거고 누디 브라우니 색상 사용할 거예요. 이거 제가 요즘 되게 잘 쓰는 색상이거든요. 이렇게 립스틱으로 대충 그려놓고 리얼 테크닉스 립스틱 브러쉬거든요. 이걸로 한번 가장자리를 펴발라주듯이 하면 살짝 번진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살짝 제 입술보다 조금 두껍게 그려줄게요. 되게 자연스러운 색상이죠? 이렇게 하고 중간에 나스 드래곤걸로 한번 포인트를 줘볼게요. 이거는 채도가 조금 높은 색상이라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톡톡톡 발라주면 예쁘더라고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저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자, 오늘 이렇게 겨울에 잘 어울리고 이렇게 약간 스트리트 룩에 잘 어울리는 이런 메이크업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루시파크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